안녕하세요. 숭실대 HOW MUCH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지난 봄에 했던 1편에 이어서 어느덧 겨울, 이 추워진 날씨쯤에 2편이 돌아왔습니다. 숭실대 캠퍼스 안에 지난 봄에 이어서 또 어떤 패셔니스타들이 숨어 있을지 저랑 같이 한번 떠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ow much! 패셔니스타들을 만나보러 가기 전에 제 OOTD 먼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오늘 제 OOTD의 가장 킥은 작년 겨울부터 유행이었던 칼하트 워크 자켓인데, 이게 지금은 거의 한 5, 60만 원대 형성되어 있는 걸로 알아요, 가격군이. 근데 저는 친구한테 운 좋게 유행하기 전에 싸게 사서 한 몇만 원대 구했던 것 같아요. 올해 겨울도 아주 애용할 예정입니다. 안에는 아웃스탠딩 롱 슬리브 입었고 이거 한 2만 원대도 샀던 것 같아요. 바지는 예스아이씨 청바지인데 이렇게 그물망처럼 돼 있는 포인트가 아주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사람들이 다들 이쁘다고 칭찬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좋고, 신발은 닥터마틴 1461 버건디 색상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거 동묘 가서 빈티지 제품으로 산 거라 4만 원대에 구입했던 것 같은데 되게 싸게 사면서도 aging이 돼 있는 제품을 잘 구한 것 같아서 이것도 자주 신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의 편집샵에서 샀던 선글라스인데요. 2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 패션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약간 시크한 래퍼 같은 <laughs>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HOW MUCH 첫 번째 만나보실 분은 제가 지나가다가 과잠 코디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한번 붙잡아 봤는데요. 과잠을 정말 이쁘게 잘 입으신 것 같아요. 한번 인터뷰 들어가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부 22학번 이서희입니다.
과잠이 되게 이쁘신 것 같은데 초록색이라 저도 좀 탐나는데 어느 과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저 이 과잠은 저희 학과 과잠은 아니고요. 제가 속해 있는 슬기로운 경대생활이라는 밴드 소모임의 소모임 잠바입니다. 이 밴드 소모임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원래 잠바가 없었는데 작년에 제가 회장을 하면서 만들었던 그런 잠바입니다.
회장님 출신이시군요. 밴드에서 혹시 어떤 역할 맡고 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보통은 키보드나 기타를 칠 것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저는 놀랍게도 드럼을 치고 있습니다.
드럼이요. 생긴 건 되게 착하게 생기셨는데 생각보다 의외의 역할을 맡고 계시네요.
네, 맞아요. 그런 소리를 종종 듣곤 합니다.
혹시 낯을 많이 가리시나요?
저요? 아니요, 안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지금 인터뷰하면서 계속 얼굴이 시뻘개지고 계시는데 괜찮으신가요?
저요? <laughs> 진짜요?
네.
아, 그래요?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하고 How much 외쳐주시고 오늘 OOTD 소개해주시면 되거든요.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How much?
일단 안에 흰 티를 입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동네 가게에서 한 10,000원 정도 주고 산 것 같고요. 안에 입고 있는 이 후드 집업은 그 지그재그에 입점되어 있는 키러브라는 쇼핑몰에서 3만 원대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동네에서 산 거여가지고 정보는 없는데 한 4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가방은 블랙업이라는 쇼핑몰에서 35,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잠은 소모임 사람들이랑 같이 구매를 해서 한 45,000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신발은 나이키 에어포스인데 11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OOTD 오늘 소개해 주셨는데 오늘 OOTD 아이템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템 있을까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긴 했는데 제가 만든 이 잠바가 굉장히 애착이 있는 잠바여가지고 이 잠바의 초록색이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본인이 속해 있는 슬기로운 경대생활 밴드한테 한마디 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1학년 새내기 때 문모를 때 들어와서 처음으로 들어갔던 밴드였는데요. 제 대학교 생활의 전부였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좋은 추억들과 낭만을 선사해준 밴드였어서 함께할 수 있어서 고마웠고 앞으로도 이게 아직 3기밖에 안 된 밴드라서 더 오래오래 10기, 20기, 30기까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역시 회장 출신답게 말을 참 잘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퇴장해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또 학교를 지나다니다가 운동장 근처에서 아주 스타일이 매력적인 분을 발견했는데요. 목도리를 귀엽게 하고 계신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섭외를 완료했습니다. 인터뷰 들어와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행정학부 20학번 여혜원이라고 합니다.
혹시 어디 가시던 길이셨나요?
수업 가는 길에 저 잡아도 돼요? <laughs>
아니, 하고 계신 목도리 코디가 너무 오늘 스타일이 좋으셔가지고 인터뷰 부탁드렸어요. 수업 가시는 길이면 안 잡을 걸 그랬네요.
아, 아니, 이거 한 거 아닌데?
아, 그래? <laughs> 아니, 뭐야. 목도리 오늘 하신 게 너무 스타일이 좋으셔가지고 인터뷰 부탁드렸는데 수업 가시는 길이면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재밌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혹시 동아리 같은 거 뭐 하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아, 제가 4학년이라서 동아리를 하고 있네요. 저 러닝크루 슈런 하고 있습니다.
아, 슈런. 저 학교 다니다 보면 막 뛰어다니시던데 혹시 그 중에 한 분이신 거예요?
저는 아닙니다. <laughs>
왜 아니죠?
아, 저는 학교는 잘 안 뛰고 학교에서 뛰어도 트랙을 뛰기 때문에 아마 저는 아닐 겁니다.
왜 인터뷰 하다가 수업 좀 늦어져도 뛰어가시면 되겠어요.
아이, 그럼요. <laughs>
그러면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HOW MUCH 외치고 오늘 OOTD 설명해 주시면 돼요. HOW MUCH! 좀 더 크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HOW MUCH!
저는 전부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인데 먼저 자켓은 시엔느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30만 원 조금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안에 또 자켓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자켓은 유라고 거고 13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에 원피스는 썸에어 버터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15만 원 정도 했습니다. 목도리는 진짜 최근에 샀는데 브랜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가격은 5만 원대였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닥터마틴 제품이고 20만 원 후반대였습니다. 가방은 마뗑킴 제품이고 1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닥터마틴 신었는데 같은 신발 신으신 분 보니까 되게 반갑네요. 닥터마틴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이거를 산 지가 정말 오래됐어요. 정말 20살인가 21살? 그때 샀던 것 같은데 그때 샀어도 이제 유행이 막 크게 없다 보니까 유행을 타지 않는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슈런답게 달려나가시면서 퇴장 어떠실까요?
<laughs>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한경직 기념관 앞에 지나가다가 아주 스타일 좋으신 분 발견해서 또 인터뷰 섭외해봤습니다. 네, 인터뷰 들어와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현재 산업정보시스템공학과 재학 중인 이사학번 정수민입니다.
이사학번이요?
네, 맞아요.
05년생? 아, 저는 00년생이거든요. 19학번. 참, 네, 그렇네요. 05년생들 볼 때마다 참 신기한 것 같은데 오늘 스타일 너무 좋으셔서 인터뷰 섭외하게 됐습니다. 바로 저랑 오늘 OOTD 한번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HOW MUCH 외친 다음에 OOTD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HOW MUCH!
지금 입고 있는 이 상의는 보브라는 브랜드에서 약 30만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입고 있는 가디건은 커버낫이라는 브랜드에서 7만 원 정도에 구매했고, 이 안에 티는 그냥 보세이고, 이 바지는 모디무드라는 곳에서 4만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이 신발은 아디다스에서 약 10만 원 정도에 구매했고, 이 가방은 블랙업이라는 브랜드에서 4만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새내기로 그럼 1년 지내신 거잖아요. 혹시 새내기로 지내신 1년 어떠셨나요?
너무 새롭고 다양한 사람들도 많이 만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새내기보다 약간 2학년 때가 좀 더 학교 1년 다녀보기도 했고 그래서 좀 더 재밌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 2학년 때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저는 2학년 때 학점 교류를 꼭 해보고 싶습니다.
학점 교류 꼭 원하시는 대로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네, 오늘 HOW MUCH 숭실대학교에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학번, 다양한 학과, 또 다양한 동아리의 사람들 만나봤는데요. 정말 참 패셔니스타들이 많은 것 같아요. 괜히 훈실대라고 불리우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고 저희 프레슈의 HOW much는 언젠가는 반드시 돌아오니까요. 다음 HOW much도 즐겨주시면 좋겠고 오늘 HOW much에 또 누가 가장 옷 잘 입었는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HOW much 끝!
고생하셨습니다.
퇴근이네요. 너무 힘듭니다.